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네, 화분 네, 할인가로 전품목 네, 올려봅니다. 어, 새로 들어온 아이들도 있고 <laughs> 네, 전부 할인하니까 어, 할인 안 한 거는 새로 들어온 것만 조금 몇 개 안 하고 거의 다 할인하니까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백십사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오 점 오, 구천 원입니다. <laughs> 국내분이고요. 수제화분입니다. 어, 다리가 엄청 길어요. 이렇게 해갖고 멋져요. 얘는 이렇게. 네, 입 있는 데가 좀 넓어서 좋죠? 네, 이렇게. 네, 그림은 다 똑같고요. 자, 백십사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오 점 오, 구천 원입니다. 백십오 번입니다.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칠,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인기가 항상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떨어지면 꼭 갖다 놓은 품종이긴 한데요. <laughs> 네, 그래도 아주 색깔이 네, 여러 가지 네, 이렇게 거의 비슷비슷한데요. 이 톤이 많아요. 자, 이렇게 네. 자, 백십오 번 가로가 십삼 점 오, 높이가 십칠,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백십육 번입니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칠, 만 이천 원입니다. 어, 이렇게 검정 톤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톤도 있고, 그 다음에 <laughs> 흰색 톤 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색깔, 어, 대부분 이런 색이 많습니다. 자, 이거, 요것도 이 색도 있고, 이렇게 좀 옅은 색깔, 거의 비슷비슷해요. 색깔은 검정색만 좀 다르고요. 자, 백십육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칠, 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백십칠 번도 갑니다. 사각이고요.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칠, 만 이천 원입니다. 다 똑같고 사각으로 돼 있어서 <laughs> 무늬가, 어, 이렇게 다른 거, 네, 동그랗고 사각은 거의 똑같아요. 가운데 것만 좀 이렇게 트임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어, 백십칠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칠, 만 이천 원입니다. 사각이에요. 자, 대박 상품이죠. 얘가 네, 이렇게 지금 얘가, 어, 세 박스 들어왔는데 다 마감돼서 다시 네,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또 나갔어요. 네, 인기가 좋아요. 얘는 엄청 크거든요. 백십팔 번 가로가 십칠 점 오, 높이가 십칠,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얘들은 다 오늘 국산입니다. 오늘 수입은 저 끝털이 한두 가지? 네, 이렇게 무늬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거 화분이 가벼워요. 그러니까 가다가 깨질 수도 있는데 깨진 거는 저희가 다 보상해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요렇게 어, 그 다음에 프릴로 돼가지고, 어, 좀 멋지고요. 어, 높은 분이니까 창 심어도 괜찮고 군생 심어도 되고 목대 있는 애 심어도 되고 이 화분은 골고루 쓰이는, 어, 만능 화분입니다. 자, 백십팔 번 가로가 십칠 점 오, 높이가 십칠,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백십구 번 가로가 십팔도 되고 십칠, 십육. 네, 사이즈가 조금씩 달라요. <laughs> 네, 거의 비슷한데요. 네. 자, 높이가 이십이 점 오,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자, 다 투톤으로 돼 있습니다. 이렇게 투톤. 네, 이렇게. 지금 몇 개? 어, 네 개밖에 안 남았네요. 네. 전부 국내분입니다. 백십구 번입니다. 이만 원에 세일합니다. 이만 오천 원짜리. 전에 이거 거의 이 정도 크기는 삼만 원 돈 갔던 것 같은데 이만 원 정도는 엄청 싼 거죠. 자, 자, 백이십 번입니다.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구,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얘도 네, 이렇게 만 이천 원짜리면 엄청 네, 저렴하죠. 이 정도면 크기가. 네, 입 있는 데가 참 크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 정도. 네, 이렇게. 자, 백이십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구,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백이십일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오, 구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얘도 네, 이렇게 다 여기에 세트로 지금, 어, 세 가지, 세 종류가 세트로 들어왔는데요. 엄청 입 있는 데가 넓고 이 화분 만든 집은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화분으로 만들었어요. 가볍고 넓고, 네, 가성비 좋고. 자, 백이십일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오, 구천 원짜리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이십이 번은 아까 첫 번째 거하고 비슷해요. 얘는 사이즈만 좀 작습니다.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사 점 오, 칠천 원입니다. 네, 얼굴이 좀씩, 네, 국내분, 수제화분이다 보니까요, 얼굴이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조금씩, 네, 크고 적고. 자, 보이시죠? 이렇게. 자, 백이십이 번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사 점 오, 칠천 원입니다. 자, <laughs> 백이십삼 번은 이 앞전 영상에 많이 나갔어요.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십삼, 이만 사천 원짜리. 어, 요즘은, 어, 창 종류를 많이 키우시기 때문에 이거 창 종류에 이십일 센티미터나 돼서 저희 한 뼘, 안쪽으로 한 뼘이 좀 더 됩니다. 제가 손이 좀 작긴 한데, 네, 이렇게 엄청 크죠. 분홍색하고 노란색, 그 다음에 빨간색 두 개, 녹색 하나 남았어요. 자, 이 앞전에 영상에 내보냈던 그때 제일 많이 나갔었고요. 자, 백이십삼 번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십삼, 이만 사천 원씩입니다. 자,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얘도 백이십사 번 가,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직사각형, 정사각형이에요. 얘하고, 네, 농분입니다. 자, 사각인데 수제화분이에요. 엄청 짱짱하고 정말 잘 만들어진 수제화분입니다. 네, 그래도 제가 수제화분은 얼마 안 남은 줄 아시죠? 네.
단가를 그래도 천 원 세일해 드렸습니다. 자, 백이십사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십일 점 오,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얘는 백이십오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구 점 오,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 얘는 색이 많죠. 여러가지 색이어서, 네, 이렇게 노란색이 있고 무늬, 꽃무늬도 조금씩 다른 거 아시죠? 이렇게 요렇게. 이거는 화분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디에나. 자, 노란색, 분홍색, 그 다음에 이거는 하늘색, 이 분, 요거는 짙은 분홍색도 있고 이건 보라색인 것 같아요. 보라색. 그 다음 녹색, 빨강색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이 여러 색깔이 있죠. 자, 백이십오 번 가로가 십삼, 높이가 구 점 오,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국내분이고요. 하나에 사천 원짜리입니다. 가로가 팔, 높이가 구, 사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무늬가 여러 무늬가 있어. 이렇게 생김새는 생겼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무늬가, 꽃무늬가, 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자, 백이십육 번 가로가 팔, 높이가 구, 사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갑니다. 자, 백이십칠 번도 대박 세일이죠. 이천 원이나 세일합니다. 얘도 원래 만 원짜리인데 제가 이천 원에서 수제화분은 얼마 안 남은 거 아시죠? 어, 한 개는 세일을, 또 두 가지가 세일이 안 돼서 이거 작은 거는 좀 세일을 해야 되겠다 싶어서 세일해 드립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일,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이 꽃무늬들이 큰 것보다 작은 것이 더 그리기 어렵은 거 아시죠? 그래서 사이, 사이즈가 작아도 이 꽃무늬들은, 어, 단가가 그렇게 싸지가 않아요. 아시죠? 수제화분들. 자, 색깔은 빨간색, 하늘색, 흰색, 노란색, 보라색, 네, 녹색 이렇게 있습니다. 여섯 가지? 네, 여섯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백이십칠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일, 만 원짜리 팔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얘도 국내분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칠, 삼천 원짜리 네 개 만 원에 갑니다. 자, 얘는 조금에도 물구멍 크죠? 자, <laughs> 이렇게 하고 색깔은 자, 빨간색, 그 다음에 하늘색, 노란색, 분홍색, 녹색 이렇게 다섯 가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어, 백이십팔 번 가로가 칠 점 오, 높이가 칠, 삼천 원짜리 네 개에 만 원에 갑니다. 자, 국내분입니다. 얘도 어, 항아리색이라 해서 사람들이 수제, 뭐, 수입인 줄 아는데요. 국내, 순수 우리나라, 네, 전북에서 만들어낸 국내 화분입니다. 자, 백이십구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 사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대접같이 생겼는데, 어, 바이솔 같은 거 한 포트 심어놓으면 멋지고요. 야생화 심어도 괜찮고, 네, 이 두께도 그리 낮은 것은 아니에요. 팔 센티미터니까. 네.
대접 화분 같죠? 자, 얘는 처음 영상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가로가 십사, 높이가 팔, 오천 원짜리 사천 원 세일합니다. 자, 백삼십 번입니다. 수제 화분이죠. 사만 원짜리 오늘은 만 오천 원이나 세일해서 원가도 안 된 화분에 이만 오천 원씩에 판매합니다. 전에 삼만 원씩에 제가 판매했는데요. 어, 사만 원짜리, 어, 판매했죠. 이렇게. 어, 자, 음, 이거는 네 개가 있는데요. 이 무늬는 자, 요렇게 노란색, 그 다음에 이건 다르나? 하여튼 어, 사이즈는 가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육 센티미터. 네. 자, 자, 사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판매합니다. 수제화분이고요. 엄청 가벼워요. 그 다음에 견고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요것이 이렇게 두 개 있는데요. 요거는 십삼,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삼. 네, 두 개 있어요. 이 색하고, 그 다음에 흰색하고, 예. 이 그림 그리는데 어려워서 수제분, 수제화분이 비쌉니다. 자, 다른 톤은 구 점 오, 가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칠. 자, 이것도 두 개 남았어요. 네, 이렇게 포도송이하고, 자, 이거. 네, 국화인가? 모란인가? 목단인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백삼십 번 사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수제화분 판매합니다. 제가 재고 빼려고 싸게 판매합니다. 자, 백삼십일 번입니다. 수, 이거는 수입이에요. 가로가 육, 높이가 십육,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자, 요렇게 꽃무늬 있고요. 네, 노란색하고 빨간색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섯 개 남았어요. 재고는 많이 없습니다. 자, 트임, 앞에 트임이 있고요. 네, 뒤로는 다 검정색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무늬가 들어가서 있고, 네, 목대 있는 거, 어, 뭐, 아메치스나, 네, 문스톤 이런 거 심어 놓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백삼십일 번 가로가 육, 높이가 십육, 팔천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여섯 개 남았어요. 그리고 자, 얘도 수입입니다. 백삼십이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점 오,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사각이고요. 네, 물구멍도 수입치고 그리 크, 작지는 않네요. 자, 이렇게 사각이고 색깔은 이렇게 보라색 톤 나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요런 톤 아래가 보라색 톤 많이 나, 나는 게 맞네. 참, 백삼십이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점 오, 육천 원짜리 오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백삼십삼 번은 국내분이고요. 자, 어, 닙토스나 그런 거 심어놓으면 엄청 이쁜 거 아시죠? 자, 작은 사이즈. 네, 이거 두, 두 개 사이즈가 있는데요. 자, 작은 사이즈입니다. 요렇게 딱 나란히 놓으면 아주 어울리는, 네, 한 수제화분이죠. 얘는 요렇게.
이렇게 무늬는 똑같고요. 자, 한 쌍으로 리토스나 어, 이렇게 모둠 같은 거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어, 작은 사이즈가 십일, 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로가 십일 점 일, 세로가 칠, 높이가 팔 점 오. 네. 큰 사이즈가 십사 점 오, 세로가 십일, 높이가 십 점 오. 네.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 얘도 많이 팔았어요. 자, 이제 몇 개 안 남았을 겁니다. 자, 백삼십사 번 만 오천 원짜리 만 삼천 원에 세일합니다. 자, 뒤에 거는 무늬가 없고, <laughs> 네, 민무늬인데 앞에 거하고 사이즈가 똑같습니다. 자, 사이즈는 이거 보시면 됩니다. 네. 자, 요렇게. 요것도 세트로 두 개 들었어요. 네. 자, 세트로 만 삼천 원입니다. 세일해서. 자, 백삼십오 번. 어, 가로가 십칠, 세로가 십사, 높이가 십일 점 오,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삼천 원에 갑니다. 자, 얘는 무늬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어, 하얀색, 주황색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 두 가지 무늬인가? 네. 하여튼, 어, 직사각형이고요. 네, 엄청 커요. 제가 한 뼘 홀 넘으니까 십칠 센티미터나 돼서, 네. 자, 얘는 수제화분이에요. 자, 가로가 십칠, 높이가, 세로가 십사, 높이가 십일 점 오, 이만 오천 원짜리 이만 삼천 원에 갑니다. 자, 백삼십육 번 갑니다. 가로가 이십오, 높이가 이십육 점 오인데요. 사이즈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어요. 얘도 수제화분이다 보니까, 네. 근데 거의 비슷비슷할 겁니다. <laughs> 자, 어, 오만 오천 원짜리 오만 원에 갑니다. 얘는 동그랗게 무늬가 없네. 근데 요 뒤에는 무늬가 해바라기 무늬 마냥 이렇게 들어있어요. 무늬 없는 거는 제가 신고 무늬 있는 거 드리겠습니다. 또 저기도 있거든요. 몇 개. 자, 자, 백삼십육 번입니다. 가로가 이십오, 높이가 이십육 점 오, 엄청 큰 겁니다. 오만 오천 원짜리 오만 원에 오늘은 세일합니다. 처음으로 세일한 거예요, 이거는. 자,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날씨가 엄청 추워졌죠? 네, 건강 조심하시고요. 구독 안 하신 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